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새날, 새 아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먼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팔 장 십오 절부터 삼십 절의 말씀을 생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십오 절 너는 판결 흉패를 에봇 짜는 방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만들되, 십육 절 길이와 너비가 한 뼘씩 두 겹으로 네모 반듯하게 하고, 십칠 절 그것에 네 줄로 보석을 물리되 첫 줄은 홍보석, 황옥, 녹주옥이요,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마노, 자수정이요, 이십 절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벽옥으로 다 금테에 물릴지니. 이십일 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대로 열둘이라. 보석마다 열두 지파의 한 이름씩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새기고. 다음에 이십구 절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한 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을 삼을 것이니라. 삼십 절 너는 우림과 둠밈을 판결 흉패 안에 넣어 아론이 여호와 앞에 들어갈 때에 그의 가슴에 붙이게 하라. 아론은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흉패를 항상 그의 가슴에 붙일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판결 흉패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사장, 대제사장의 가슴에 새겨놓은 패를 의미하죠. 네모 반듯하고 보석을 세 줄씩, 세 개씩 네 줄을 넣어서 열두 지파의 이름을 도장 새기듯 기록하라고 말씀합니다. 이것도 어깨에 맨 견대처럼 이스라엘의 이름을 가슴에 새기고 다닌다는 것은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가슴에 사람의 이름을 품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 가족들, 친구들, 교우들, 또 가까운 이웃들, 그들의 이름을 가슴에 품고 사는 것이 인간의 존재입니다. 가장 귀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우리 가슴에 품고 살아야 된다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제사장뿐만 아니라 우리도 영원한 제사장이기 때문에, 왕같은 제사장이기 때문에 이러한 사람들을 마음에 품고 사랑과 그들을 위해 기도와 격려의 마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이적과 능력과 권능과 권세입니다. 그래서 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성소에 들어갈 때에 영원한 기념을 삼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한 가슴에는 삼십 절에 너는 우림과 둠밈을 판결 흉패 안에 넣어라. 우림은 빛이요 둠밈은 완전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판결, 이것이 옳은가 그른가를 판결할 때에 우림과 둠밈을 사용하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항상 우리는 선택에 살고 있습니다. 옳은가 그른가, 맞는가 틀리는가의 선택 앞에서 항상 우리의 가슴이 선을 선택하고 의를 선택하고 믿음을 선택하고 사랑을 선택하고 평화를 선택하는 이런 우림과 둠밈의 정신도 또한 우리 삶 속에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판결 흉패, 가슴에 열두 개의 보석이 반짝거리고 그 이름에 기록된 그 기록을 보면서 또 우림과 둠밈을 바라보면서 항상 우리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그런 정신과 믿음과 은혜를 가지고 이 거친 세상 속에서 영혼의 구원자로서 하나님의 대사로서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승리하며 살아야 되겠다 하는 교훈을 받게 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